안녕하세요. 우리 집 초록이네 채널입니다. 저희 집에 호야꽃이 이렇게 또 음, 많이 피었네요. 음, 전에도 몇 송이가 피었다가 지고 또 다시 이렇게 꽃들이 피고 지고 하고 있습니다. 금방 피운 건 이렇게 반, 반듯하게 이렇게 활착이 되었어요. 여기도 이렇게 활착이 되어 있고요. 풍성하게 꽃이 왔습니다. 그리고 또 이거 금방 핀 줄 알았더니 이거는 좀 시들어가는 단계인 것 같아요. 여기도 핀 게 이렇게 시들어가고요. 이렇게 꽃술이 막 떨어진답니다. 여기도 이렇게 피었네요. 이렇게 한꺼번에 꽃이 피질 않고 이렇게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한, 한답니다. 별처럼 이렇게 예쁘게 피었어요. 어, 호야꽃 다 아시죠? 이렇게 별 속에 별이 있고 또 별 속에 또 별이 있습니다. 하얀 보석이 박혀 있죠? 이렇게 피었다 지고 또 이렇게 꽃망울이 또 대기를 하고 있어요. 이거는 먼저 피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여러 번 피었던 거는 이렇게 그냥 이렇게 말라서 고스라지기도 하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면 아래 먼저 음, 꽃대가 생긴 건 음, 한 서너 번 피면 다시는 꽃이 안 피는 것 같아요. 그냥 고스라지고 요거 이렇게 여러 번 꽃이 피었던 자리는 이렇게 꽃이 몇 개 안 온답니다. 이렇게 몇 개가 안 왔죠?
이런데 어, 줄기 끝에는 이렇게 꽃망울이 또 대기를 하고요. 여기도, 여기도, 또 어딨지? 여기도 있고요. 막 이렇게 줄기 끝에 이렇게 꽃망울이 있어요. 이렇게 여기도 꽃대가 많은데 이거는 여러 번 펴서 더 이상은 안 필 것 같아요. 아래쪽에는 어, 많이 고사가 돼서 없어졌고요. 여러 번 폈기 때문에 이렇게 위쪽에서 많이 피고 있습니다. 꽃이 많이 피기 때문에 이렇게 에너지가 많이 소모되는 것 같아요. 잘 마르기도 하고 말라서 이렇게, 어, 이렇게 넝쿨이 이렇게 말랐네요. 넝쿨이 마른 게, 음, 덜어 있어요. 물을 자주 주지 않아서 그런 것 같네요. 음, 하루에 한 번씩은 조금씩 줘야 될 것 같아요. 이틀에 한 번이나. 영양관리는, 어, 저는 상토 같은 거 뭐 이렇게 깻묵 같은 걸 요 위에다가 조금씩 올려놓기도 하고, 그렇게 물에 타서 또 물 줄 때마다 이렇게 주, 주기도 한답니다. 이렇게 잎이, 음, 동글동글 아주 가지런히 이렇게 매달려 있습니다. 이상하게 저희 집 호야들이 뭐, 음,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뭔가 이렇게 잎 줄기가 드러나고 있어요. 더러.
잎이 뭐가 묻었는지 까만 점이 있네요. 이렇게 꽃 피면서 하엽이 많이 졌어요. 이렇게 하엽 진 거 제가 따냈습니다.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이른 봄부터 이렇게 꽃이, 호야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합니다. 작년에도 봄부터 그냥 가을 늦게까지 꽃이 피었었어요. 이렇게 줄기 끝에도 꽃대가 올라오고요. 이렇게 줄기가 크면서 꽃대도 같이 이렇게 나와서 꽃망울을 키운답니다. 얘는 꽃이 뒤로 이렇게 꽃잎 끝이 뒤로 휘어서 이런 모양이네요. 거실에 음, 호접란 꽃이 다 지고 없어서 꽃들이 별로 없어요. 그런데 이렇게 호야꽃이 많이 피어줘서 그래도 꽃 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호야꽃은 음, 호야꽃이 피면은 음, 좋은 일이 행운이 따른다고 해요. 꽃 피우기 힘들어서 그런지 <laughs> 행운이 따른다고 합니다. 올해도 작년처럼 좋은 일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음, 베란다에도 금방 꽃이 피기 시작한 게 있답니다. 여기 막실라니아가 이렇게 개화를 했어요. 음, 커피향이 나는 것 같아요. 이제 막 개화를 시작해서 향기는 그렇게 진하게 나오지가 않네요. 이렇게 개화를 시작했습니다. 아직 다 피진 않고 이렇게 꽃망울을 더 키우는 것도 있어요. 다 하나씩, 아, 여기 두 개 왔네요. 이렇게 요 밑에도 두 개가 왔고 하나씩 온 것도 있고 여기도 두 개가 이렇게 왔네요. 음, 꽃 피면 거실로 데려가서 음, 꽃도 보고 향기도 맡아봐야, 맡아봐야겠습니다. 덴드로비움 노빌이에요. 덴드로비움 노빌도 이렇게 아직 싱싱하게 이렇게 피어 있어요. 이렇게 구이구이구 꽃이.